기죽으면 안 돼요. 기죽으면 안 돼요. 아, <laughs> 아, 사람 출신대로 놀아야 되는데 두 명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저희가 퇴근 시간보다 일찍 나왔잖아요.
그쵸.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
평상시에 퇴근을 좀 늦게 가면은 뭐 열두 시, 한 시까지도 이제 일을 하는데 가끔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심적으로도 우리가 일하다 보면 힘들 때 있고 잘 안 된다 싶을 때도 있고 오늘 갑자기 좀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리프레시도 좀 할 겸 좋은 호텔 같은 데 가서 좀 비싼 밥 먹고 괜히 이제 좀 동기부여 혼자 어, 느껴볼까. 부자들 많이 가는데 가면 성공해갖고 여기 와서 이제 어, 꼭 부담 없이 밥 먹어야지. 갑자기 그냥 식당을 알아보고 예약을 했는데 이게 한 끼에 보니까 디너 코스가 삼십만 원? 좀 놀랬던 게 다 예약이 풀인 거예요, 식당들이. 와, 진짜 대한민국 사람들이 <laughs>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는데 돈 있는 사람들은 이게 아니구나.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은 그 신라호텔. 저도 처음 가봐요.
음.
그래서 아 근데 솔직히 좀 지금 뭐랄까 좀 기죽어요. 안 가본 거 좀 좋은 곳 가면 뭔가 행동을 어떻게 뭐 좀 다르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출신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피디님 그런 거 없어요?
아, 저도 그래요.
<laughs> 지금 저 쓰레빠 신고 왔는데 <laughs> 쓰레빠 신고 왔는데 피디님 어 그래도 다행히 운동하네요.
네, 저도 운동하는데 근데 오히려 그게 되게 자신감 있어 보이긴 하네요.
예. <laughs> 그럴까요? 이 자신감을 봐줄까요? 아, 웬 그 새끼 약간 이런 반응.
로컬 같고.
아 그렇다고 하기엔 너무 떨 것 같은데. <laughs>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데. <laughs> 잠깐만, 여기는 체크인, 객실 체크인 하는 데 같고, 저기 일식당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안쪽 들어가셔서 엘리베이터 타시고 이 층 가시면 아리아께.
아, 여기로 가면 돼요? 아, 네. 기죽으면 안 돼요. 기죽으면 안 돼요. 아, <laughs> 뭔가 이런데 올 때마다 씨, 어색해가지고. 아, 여기, 여기네요. 네. 아리아케 두 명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좌석은 일단 이 메뉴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정말 죄송하게도 동영상 촬영은 내부에서 아, 네.
아, 네.
식사 어떻게 하셨어요?
밥이요?
네.
어떠셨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막 그렇게 맛있는 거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비싼 거 먹으면 항상 헛배부른 느낌? 그래갖고 솔직히 지금도 <laughs> 배불리 먹었다는 느낌이 없거든요. 저는 이런 게 훨씬 더. 치킨 너겟은 케첩을 또 찍어 먹어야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밥을 비싼 데 가서 먹었잖아요. 한 끼 육십만 원? 차 마시는 것까지 하면 육십만 원 넘게 나왔는데, 솔직히 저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런 데는 돈 못 쓸 것 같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 오늘 이렇게 갔던 이유가 힘들었을 때를 좀 기억나게 하거든요. 한 번씩 가면. 스무 살 때 호텔 아르바이트 했을 때는 손님들이 먹고 남은 음식을 치우면서 그 남은 음식을 몰래 먹고 궁금하기도 했거든요. 그 맛이. 잘 사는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 얼마나 맛있을까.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생각했죠. 아, 나도 나중에 좀 나이 들면은 저런 사람들처럼 될 수 있을까? 또 저런 사람들처럼 되고 싶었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알바도 돈 많이 주는 알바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불법 게임장에서 알바를 했을 때는 거기는 진짜 완전 비교돼요. 호텔에 오는 손님들은 정말 깔끔하고 정말 신사답고 그런 분들만 오는 반면에 불법 게임장에 오는 손님들은 누가 봐도 진짜 약간 시장통에 있는 그런 차림에 그런 행색에 쓰는 말투나 이런 것들도 좀 약간 교양 없고 천박하고, 그러니까 또 그런 걸 보면 이게 되게 대비가 되는 거죠. 와, 나는 저렇게 늙지 말아야 되겠다. 제 안에서 어떤 게 더 나은 삶이다라는 게 좀 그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비싼 데 가서 밥 먹으면, 아, 내가 어렸을 때 그런 걸 꿈꿔왔는데, 어, 그때 생각도 나고 다시 또 열심히 해야지, 이제 그런 감정을 느끼러 가는 이유였던 거고. 그래서 이런 사람이 뭔가 좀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저는 간절함이 되게 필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이 회사에 들어와서 영업을 처음에 시작했을 때도 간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정말 영업을 하는 사람이 핸드폰비를 못 내갖고 핸드폰이 끊긴 적도 있었고, 아침에 출근했는데 전화를 못해요. 전화를 이, 이 고객들한테 전화를 돌려야 되는데 핸드폰이 정지가 돼 있어가지고, 와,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게 앞이 그냥 캄캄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으니까, 그게 간절하니까, 너무, 너무나도 간절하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지금 와서 보면. 그때는 그게 굉장히 원망스러웠었던 상황인데 지금에 와서 사실 되게 고맙기도 하거든요. 그런 상황이 안 만들어졌다면 내가 그렇게 간절함을 가질 수 있었을까? 내가 좀 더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만약에라도 혹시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상황이 좀 막막하고 힘들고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그게 간절함을 만들어줄 수 있는 되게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분명히 기회가 될 수 있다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움직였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하고 있는 이 영업일이 잘 풀리다가 지금 굉장히 많이 주춤한 상태인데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또 간절해지더라고요. 더 간절해지고, 그래서 이 상황을 또 바꾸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고 있거든요. 제 나름대로는. 주말 없고 그냥 눈 뜨면 일이고 눈 감으면 바로 눈 떠야 돼요. 내가 뭔가 꿈꾸고 소망하는 게 간절하게 있다면 정말 오늘 당장이라도 뭐라도 시작하시면 바뀌지 않을까. 공부가 됐든 책 읽기가 됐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됐든 힘들 수밖에 없었던 그 생활 패턴을 아예 바꿔보는 거죠. 잘 되는 쪽으로. 그렇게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일 년, 이 년 시간이 지나면 그 시간이 저는 다 해결해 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하고 있는 일 정말 간절하게, 그리고 저와 함께 하고 있는 직원들 정말 간절하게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계속 부단히 노력할 거고, 저랑 같이 하는 사람들 앞으로 오랜 시간 저랑 같이 일하면서 뭐 돈에 쫓기는 상황, 힘든 상황 그런 거 다 이겨내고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리고 그런 과정들 계속 좀 영상에 중간중간 이렇게 담아낼 거라서 그런 거 보시면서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